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타임입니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경기지사 재임 시절 팔백만 달러를 경기도 대신 북에 불법 송금한 혐의를 받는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일 심에서 징역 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지방법원은 오늘 뇌물공여와 외국 환거래법 위반 등의 혐의를 받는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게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다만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지사로 재임하고 있던 이천십구 년 경기도를 대신해 스마트팜 사업비와 이재명 전 대표의 방북 비용 등으로 모두 팔백만 달러를 북에 불법 송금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천십팔 년부터 약 사 년 동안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게 쌍방울그룹 법인카드와 차량 등 삼억 삼천여만 원 상당의 정치자금 등을 준 혐의를 받습니다. 앞서 검찰은 김 전 회장에 대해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최후 진술에서 책임은 모두 저에게 있다며 직원들, 방용철 부회장 등을 너그럽게 선처해 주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요청했습니다. 앞서 같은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화영 전 부지사는 지난달 칠 일 일 심에서 유죄가 인정돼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경기도가 지급해야 할 북한의 스마트팜 사업비와 당시 경기지사였던 이재명 전 대표의 방북 비용을 쌍방울이 대납하려고 했다는 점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현재 이재명 전 대표는 불법 대북 송금 사건 공범으로 불구속 기소된 상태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수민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경기 고양시 일산 동구 마두동의 한 아파트 육 층에서 불이 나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난 집에는 아무도 없었고 검은 연기를 본 아파트 주민 스무 명이 스스로 대피했습니다. 이 가운데 열 명이 연기를 들이마셨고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한 소방당국은 장비 서른 대, 인력 칠십오 명을 동원해 불을 껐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린 집중호우로 농작물 만 헥타르가 물에 잠기고 닭 칠십칠만 마리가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전국 농작물 침수 면적이 십일 일 오후 여섯 시 기준 만 삼백사십이 헥타르로 집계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가장 큰 곳은 충남으로 칠천사백이십삼 헥타르가 침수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농작물로 보면 벼가 칠천오백팔십일 헥타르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축사는 십이 헥타르가 침수돼 닭 칠십칠만 마리와 돼지 오백 마리, 소 삼십여 마리가 퇴-, 폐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이 시간당 만 삼십 원으로 결정되며 사상 처음으로 만 원을 돌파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됐습니다. 다만 인상률은 일 점 칠 퍼센트에 그쳐 최저임금 제도 도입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최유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은 시간당 만 삼십 원, 최저임금제 도입 이후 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만 원 문턱을 넘었습니다. 월급으로 따지면 이백구만 육천이백칠십 원입니다. 다만 인상률은 일 점 칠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올해 최저임금 구천팔백육십 원보다 백칠십 원 오르는 데 그친 셈입니다. 결론은 이번에도 합의가 아닌 표결로 이루어졌습니다. 노사는 자정을 넘긴 마라톤 회의에도 좀처럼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물가 폭등에 따른 실질임금 저하, 각종 공공요금 인상에 따라 필수 생계비 유지에도 허덕이는 최저임금 노동자의 생계 안정을 위해.
우리 최저임금은 이미 매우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어서 같은 수준의 최저임금 인상률이라 하더라도 이십 년 전에는 잔잔한 물결이었습니다마는 이제는 해일에 빗댈 만큼.
논의는 공익위원들이 만 원에서 만 이백구십 원이라는 심의 촉진 구간을 제시하면서 급물살을 탔습니다. 경영계는 만 삼십 원을, 노동계는 만 백이십 원을 최종안으로 내놨고 표결 결과는 십사 대 구, 경영계안의 승리였습니다. 민주노총 측 근로자위원 네 명이 심의 촉진 구간에 항의하며 표결에 불참한 가운데 공익위원 네 명이 노동계안에, 다섯 명이 경영계안에 표를 던진 거로 보입니다.
최종안이 끝까지 좁혀지지 않아서 노사공이, 노사공이 모두 만족하는 합의를 끌어내지 못한 점이 상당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위원회는 이번에도 법정 심의 기한을 이 주 넘겼지만 본격적인 임금 수준 논의는 단 나흘 동안만 이루어졌습니다. 최저임금안은 이의제기 기간을 거쳐 다음 달 오 일까지 고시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혜경입니다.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미국 핵 전력과 우리 첨단 재래식 전력의 통합을 골자로 하는 한반도 핵 작전 지침을 승인했습니다. 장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미 정상이 북한 핵 공격에 대응한 한반도 핵작전 지침을 승인하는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한미 핵협의그룹이 만들어진 지 약 일 년 만입니다. 이에 따라 북핵 억제 대응을 위해 전시뿐 아니라 평시에도 필요한 미국 핵 자산의 한반도 임무 배정이 처음으로 명시됐습니다.
양 정상은 한미 핵작전 지침이 일체형 확장 억제 협력을 이행하는 굳건한 토대를 제공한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와 별개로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과 러시아 군사협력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안보리 상임이사국과 제재국 간 협력은 유엔 체제의 근간을 훼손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불법적인 군사 경제 협력을 무력화하고 차단시켜 나아가겠습니다.
가치 공유 국가 간 긴밀한 협력 필요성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나토와 파트너국들의 방산 공급망 확충에 계속 기여하겠다고 약속하고 항공 분야 방산 협력 확대도 기대했습니다. 일박 이일간의 나토 정상회의 일정을 모두 마친 윤 대통령은 오늘 공군 일 호기로 귀국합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장덕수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달 말 티비 토론 참패 후 첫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칠십오 주년을 맞은 나토 정상회의를 마무리하는 자리였는데 이번 회의를 주최한 자신의 정책적 성과를 강조하며 기자들의 질문에 차분히 답변을 이어갔지만 말실수가 또 나왔습니다. 워싱턴 조혜진 특파원입니다.
Everybody.
나토 정상회의의 성과를 설명하는 바이든 대통령의 기자회견.
Thank you. Please be seated. I rallied a coalition of fifty nations from Europe to Asia to will not bow down to Putin.
침착한 목소리와 강한 눈빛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엔 티비 토론 이후 제기된 사퇴 요구에 자신의 정책적 성과를 나열하며 자신이 최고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Article five. He's already told Putin and I,
Would you reconsider your decision to stay in the race?
no, unless they came back and said, there's no way you can win.
지난 티비 토론 때보다 안정적으로 답변을 이어갔지만 해리스 부통령의 능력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트럼프 부통령이라 부르는 말실수가 또 나왔습니다.
I wouldn't have picked Vice President Trump to be vice president, but I think she was not qualified to be president.
앞서 나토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을 푸틴 대통령으로 소개한 데 이어 하루 동안 실언을 두 번이나 한 겁니다.
Ladies and gentlemen, President Putin. President Putin. We're gonna beat President Putin. President Zelensky. I'm so focused on beating Putin, we gotta work.
연일 바이든 대통령의 의문을 제기한 뉴욕타임스는 대통령의 답변은 능숙했지만 이름을 헷갈린 장면들이 더욱 강렬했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This compact brings
앞서 미국 유권자 세 명 중 두 명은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를 지지했습니다. 바이든 선거 캠프에서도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조사에 나섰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을 향한 사퇴 요구가 상원에서도 나왔고 하원에서는 열 명을 넘어선 가운데 민주당은 하원 내 모든 의원들을 대상으로 의견을 청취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기자회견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완주 의사를 밝혔지만 해리스 부통령 등 다른 후보의 가능성에 대해 이전만큼 선을 긋지는 않았다는 미 언론들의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석 달 연속 낮아지면서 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구월 회의에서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전망에 힘을 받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가 일 년 전보다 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석 달 연속 상승폭이 둔화된 것으로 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전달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처음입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일 년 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전달 대비 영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모두 전문가들의 예상치보다 낮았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위해선 물가 상승률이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는 더 큰 확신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에 부합하는 수치입니다.
I have some confidence, uh, as I said earlier, that, that we are on a, a downward path. I think if you look at the data, it's pretty clear that, but we have not said, though, that we have sufficient confidence.
이에 앞서 미 연준이 주목했던 고용시장도 실업률이 석 달 연속 높아지는 등 완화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파월 의장이 고용시장은 더 이상 금리 인하의 장애물이 아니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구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졌습니다. 금리 선물 시장에선 구월 인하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전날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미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약 넉 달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고 주요 통화와 비교한 달러 가치는 하락했습니다. 주식시장은 테슬라 등 대형주가 하락한 영향으로 나스닥 지수가 이 퍼센트 가까이 내렸지만 소형주들은 올랐습니다. 대형주가 주도하던 시장에서 금리에 더 민감한 소형주로 투자자들이 옮겨가기 시작한 건 금리 인하 가능성이 그만큼 높게 반영된 것이라고 시장은 풀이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
중국의 올해 유월 수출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어 호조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해관총서는 오늘 중국의 올해 유월 수출액은 삼천칠십팔억 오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 점 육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로이터의 시장 전망치와 전달 수출 증가율 칠 점 육 퍼센트를 모두 상회한 것입니다. 다만 수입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부는 일본 정부가 오늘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도 방위 백서에서 독도를 자국의 고유 영토라고 표현한 데 대해 즉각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외교부는 대변인 명의의 논평을 내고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의 영토인 독도에 대한 부당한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한 데 대해 강력히 항의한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내일부터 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겠습니다. 내일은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에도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남해안 지역엔 삼십에서 최대 백, 제주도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돼 대비해야 합니다. 내일 아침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오후엔 남해안 지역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이 많겠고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와 경북 지역엔 폭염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비가 내리지 않는 곳에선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이 이십사 도, 부산 이십이 도로 오늘보다 높겠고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이 삼십삼 도, 대전이 삼십이 도, 대구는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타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